이런 영상은 다들 많이 보셨죠? 뭐야 이거? 작업자분들이 가볍다고 많이 착용하는 제품입니다. 이런 작업화는 정말 발에 심각한 부상을 초래할 수가 있습니다. 촬영 준비 다 했니? 네. 반갑습니다. 한국안전화연구소입니다. 이전에 여러 가지 안전화 내답판에 관한 영상들은 보셨을 겁니다. 근데 그 영상에는 분명한 맹점이 있습니다. 오늘 실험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작업 환경에서 어떤 부분을 조심하셔야 되는지, 그리고 방검지의 종류에 따라 견디는 하중이 어느 정도인지 직접 실험을 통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품은 스틸 내답판이 적용된 안전화입니다. 스틸 내답판이 실질적으로 현장에 계시는 분들의 발을 보호해 주는지 대한 테스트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셨다시피 한 곳을 못으로 여러 번 찔러도 스틸 내답판은 뚫리지가 않습니다. 다음은 방탄섬유로 만든 내답판에 대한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리 내려쳐도 뚫리지 않습니다. 방탄 소재로 만든 내답판입니다. 국내에 유통되고 있는 미인증 안전화 및 미인증 작업화는 현재 두 가지로 유통 중입니다. 내답판이 없는 제품 또는 내답판이 있으나 검증되지 않은 자재를 사용한 제품으로 유통되고 있습니다. 안전화는 특수화로 기능적인 역할을 해야 하는 신발입니다. 가볍고 가격이 저렴하다고 미인증 안전화나 미인증 작업화를 사용하시면 작업자의 안전은 물론 법적 보호도 받을 수 없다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이번 실험을 계기로 구매하게 된 일본에서 직수입한 미인증 제품입니다. 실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이거? 작업자분들이 가볍다고 많이 착용하는 제품입니다. 이런 작업화는 정말 발에 심각한 부상을 초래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제품은 절대 착용하시면 안 됩니다. 이것도 신발이. 기존과 동일한 방법으로 테스트를 진행하겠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발바닥 부분의 측면에 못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은 조건의 실험으로 측면은 쉽게 뚫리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스틸 내답판이 적용된 안전화입니다. 아까와 같은 방법으로 측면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실험을 통해서 과연 안정성이 보장되는지에 대한 실험을 해봤습니다. 방검 소재든 스틸 소재든 중앙부는 소비자의 발을 충분히 보호할 수 있는 역할을 하나 측면부는 위험한 걸 눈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관련된 내용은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넌 가. 안전화의 제조 공정상의 이유로 발바닥 부분의 테두리 10mm 정도는 발바닥의 보호가 완벽하게 되지 않는 한계점이 있습니다. 스틸 내답판의 경우에는 창 상단면에 부착 시 전후 좌우의 여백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발바닥 부분과 내답판의 부분을 1대1의 규격으로 붙이게 됐을 시 본드의 부착이 잘못된 경우 내답판이 바깥으로 밀려나오는 더 큰 위험을 초래할 수 있기 때문에 다음과 같은 제조공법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방탄 내답판 같은 경우에는 방탄 내답판의 소재는 두께가 3.8mm 정도의 두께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다른 부자재와의 재봉 문제에 어려움이 있어 테두리 부분은 skiving이라는 기법을 사용해 갈아내고 있습니다. 가운데 부분이랑은 당연히 차이가 날 수밖에 없고 이 두 가지 내용이 내답판의 한계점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위의 문제를 아직까지는 해결하지 못한 숙제로 남겨두고 있으나 다방면으로 기술적인 연구 중이라는 점을 인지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